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 예. 네.
광물이
엔타로아둔 사령관님, 우리 병력이 샤쿠라스 전역에서 아몬의 하수인들과 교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둠의 신이 기어코 이 사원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사원의 동력을 활성화시켜 아몬의 공격을 물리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대의 목표는 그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다. 목표를 보호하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주 후방. 에이, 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안 좋은. 계속하세요. 뭐?
광물이 부족합니다.
맡겨만 주시지. 무슨 일? 네. 후방 지원. 명령을 내리시죠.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앞으로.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일이죠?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적 저그 군대를 발견했다.
이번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끝. 방금 뭐라고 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네. 에이, 깜짝이야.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지. 상황은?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아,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선 처리 대상 확인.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를 시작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제거합니다. 상황.
다음은 누구니?
여기는
이번엔 확실하겠지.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다들 들었지?
상황은?
공격.
끝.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대로. 듣고 있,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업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 상황은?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방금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여기는 노바.
말씀하십시오.
자유로운 다시 말씀해 주 방금 뭐라고 하셨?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상황은 이동 중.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오래가진 못할 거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제거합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상황은 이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주목!
듣고 있...
해방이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은 곧 우리에게 맞선 걸 후회하게 될 것이다.
명령대로. 이동 중. 프로답게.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반드시.
아, 사령관님.
공허 분쇄자가 사원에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무기장. 방어드론 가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출동 가능합니다. 통제 권한 작전을 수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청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가고 있. 상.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겠다. 정보 고맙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장 상황 보고서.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모두 잘해줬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시스템.
여기는 노바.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보냈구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 방금 뭐라고 한 상황은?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
네. 가자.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자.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간을 멈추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비행 경로 설정. 완벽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명령을 내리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적지 설정. 전속력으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아, 사령관님. 명령대로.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물러서지 마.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방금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다시 말씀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 사령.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처리하지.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대로. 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 상황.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깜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타라, 전사들이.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방금 뭐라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듣
부르셨나요? 명령대로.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